주어로 오는 명사가 복수일 경우는 be동사는 are 이라고 써주래요. 단수니까 뒤에 be동사는 뭘 써라? Is를 써주는 겁니다. 그 남자 되게 친절해요. He is kind. 10일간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서술어 자리에는 무엇이 올까? 서술어 자리에 오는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주어 자리에 오는 거에 대해서 공부를 했죠. 우리가 이제 기초편이다 보니까 제가 더 깊이 들어가진 않고요. 주어 자리, 서술어 자리, 뭐 뒤에 목적어 자리, 뭐 수식어 자리 이런 식으로 기초편 레벨부터 거기에 맞게 조금 조금씩 다져 나갈 거예요. 여러분들 그냥 쭉쭉 따라오시면서 기본 베이스부터 차곡차곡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서술어 자리라 그랬어요. 서술어는 주로, 그렇죠, 동사를 주로 쓴다 그랬죠. 그래서 이 시간부터 동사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동사는요, 참고로 크게 나눠서 한 세 가지로 나뉩니다. 영어에서는요, 첫째, 오늘 배우실 be동사, 두 번째, 일반 동사, 세 번째, 조동사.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어 있는데요. 각각의 동사들이 나중에 이렇게 서로 조화를 이룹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굉장히 풍부하게 해주는데 그거를 공부하기 전에 기본 베이스부터 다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be동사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의미는 뭐냐면요, 뭐뭐에 있다, 존재를 얘기를 할 때나 뭐뭐입니다, 뭐뭐이다, 상태를 표현해 줄 때 쓰는 가장 기본적인 동사가 be동사입니다. 영어에서는 이렇게 be동사를 일반 동사에서 띄어서 따로 이렇게 구별을 해 놨어요. 그걸 좀 참고로 알아두시고 구체적으로 우리가 정리를 좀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포인트 1, 2 같이 공부를 할 텐데요. 일단 한국말은요, 주어가 뭐가 오든 동사가 정해지면 동사 그냥 그대로 써요. 굉장히 간편한 언어입니다. 근데 영어는요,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뭘 공부하시냐면 영어는 조금 한국어와 달라요. 뭐냐? 동사, 서술어 동사가 앞에 주어가 어떤 거냐에 따라서 동사가 조금 변해요. 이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우리가 맞춰 가야 돼요. 그래서 그 맞추는 법을 이제부터 공부를 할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be동사, 서술어 자리에 be동사가 올 경우 어떤 주어가 왔을 때 be동사가 어떻게 변하는지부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배운 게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보통명사, 추상명사, 물질명사, 그 다음 뭐 인칭대명사, 지시대명사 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죠. 그래서 각각 한번 넣어보고 be동사 어떻게 변하는지만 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굳이 외우지 않아도 여러분들 아시겠죠?
오케이, 좋습니다. 포인트 1. 주어의 명사가 단수일 경우 be동사는 is라고 써주래요. 포인트 2. 주어로 오는 명사가 복수일 경우는 be동사는 are이라고 써주래요. 두 가지를 같이 볼게요. 자, 일단 명사를 한번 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명사, 추상명사, 물질명사 순서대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자, 이런 문장 있어요. The car. 개수 셀 수 있는 보통명사입니다. The car is red. 그 자동차는 빨갛습니다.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빨갛습니다. 뭐뭐 합니다. 이렇게 상태를 표현할 때 우리가 be동사를 쓰는 겁니다. 그러면 the car, 주어 자리에 the car. 이거는 단수죠. 단수니까 뒤에 be동사는 뭘 써라? Is를 써주는 겁니다. The car is red. 간단하죠? 하나 더. 주어 자리에 복수가 왔다고 보세요. The cars. 자동차들은, 그 자동차들은 판매 중이다. 자, 여러분 참고로요. 판매 중이다라는 표현은요. sale 아시죠? sale. sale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on 그러면 뭐뭐 하는 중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be on sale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이 조금 용량이 되시는 분들은 조금씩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럼 나중에 표현이 좀 풍부하게 되실 거예요. Be on sale이에요. 판매 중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거기 be동사가 쓰였죠? 그러면 주어에 맞게 바꿔줘야 돼요. The cars 이렇게 나왔어요. 복수가 나왔죠? 그러면 is예요? are예요? 그렇죠. Are on sale. 이렇게 그냥 바꿔주시면 되는 겁니다. 오케이. 보통 명사 단수일 경우, 복수일 경우 is, are 쓰는 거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 추상명사. 추상명사가 주어로 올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자, 일단 추상명사는 단수 복수 개념 있어요? 없어요? 없죠. 없죠. 없을 땐 어떻게 하라고? 그렇죠. 그냥 단수 취급을 하시면 됩니다. 추상명사가 주어로 오면요. 동사, be동사는요. is를 써주시면 돼요. 볼까요? Time is money. Time은 추상명사죠. 단수 복수 개념이 없다 그랬어요. Time are 이런 문장은 없습니다. 단수 취급해 주세요. 시간은 돈이다. Time is money. Love is in our heart. 사랑은 우리 마음속에 항상 있다. 이렇게 존재를 얘기할 때 be동사가 꼭 필요한 겁니다. 사랑, love, 추상명사죠. Is, be동사 is 써주세요. 오케이, 추상명사도 해결. 세 번째, 물질명사가 주어로 올 땐 어떻게 쓰느냐? 자, 물질명사도 단위를 쓰면 단수복수 구별할 수 있다 그랬죠? 단수복수 만들어 놓고 뒤에 is냐 are냐 이것만 넣어주면 되죠. 간단하죠? 예문만 보도록 할게요. 커피 한 잔은 3달러입니다.
A cup of coffee. 바로 나와야죠. 그죠? A cup of coffee. 그렇죠. 단수니까 be동사 is를 쓰면 되겠죠. Is $3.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쭉쭉 넘어갈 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커피 두 잔. 커피 두 잔이 테이블 위에 있어요. 이렇게 있어요. 존재를 얘기할 때는 be동사를 반드시 써주는 겁니다. 커피 두 잔. 그렇죠. Two cups of coffee. 잘했어요. Two cups of coffee is예요, are예요? Are on the table. 완벽합니다. 완벽해요. 물질명사는 단위를 써서 단수와 복수 구별한 다음에 is 혹은 are 이걸 붙이면 되는 겁니다. 잘했어요. 다음. 자, 이제 명사가 아니라 인칭대명사가 주어 자리에 들어왔을 때 be동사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칭대명사는요, 단수 복수 개념이 크게 없어요. 왜냐하면 1인칭일 때 나 혼자도 단수라고 표현하지 않죠. 너 혼자도 단수의 개념이 아니에요. 영어에서는 그렇습니다. 인칭대명사는 그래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도 고민을 좀 하다가 그냥 규칙을 정했어요. 야, 인칭대명사일 때는 be동사를 좀 독특하게 약속을 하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인칭대명사가 주어로 올 경우는 be동사를 여러분들이 외우실 수밖에 없습니다. 단수복수 개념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일단은 무슨 얘기냐? 거기 이제 표가 있는데요. 표에 있는 걸 좀 외워두시고요. 예, 1인칭 I가 올 때, 주어 I가 올 때 be동사는 am을 써줘라. 갑자기 선생님 왜 갑자기 am입니까? Is냐 are 이게 기본인데요. I, 나는 소중하잖아. 그래서 나는 나만의 be동사를 갖고 싶어. 그래서 I am 이렇게 외워두시면 돼요. I am. 나는 선생님이다. I am a teacher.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럼 1인칭 we, 우리는, 이거는 be동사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그렇죠. 당연히 이건 복수죠. 그러니까 we are. We are happy. 우리는 행복해요. We are happy. 상태를 나타낸 be동사를 썼습니다. 인칭 대명사마다 be동사 잘 기억을 해 두세요. 너는 착해. 착하다. 그렇죠. 상태를 말하는 거니까 be동사를 써야 되겠죠. 너, you가 오면요, be동사는 are를 써주세요. 복수가 아닌데도 2인칭은 are를 쓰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너 하나를 가르쳐도 are입니다. You are. You are good. You are good. 너는 착하다라는 뜻입니다. 너희들도 똑같겠죠? You라 그랬죠? 그럼 마찬가지로 너희들은 복수니까 당연히 뒤에 are 오겠죠? 너희들 말이 옳아. You're right. You're right.
되셨나요? I am, we are, you are, you are. 보통 이제 우리가 영어 공부할 때 처음에 이렇게 외웁니다. 이건 뭐 외우셔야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럼 문제가 이제 3인칭으로 넘어가서요. 3인칭. 3인칭. 단수 볼게요. 일단 뭐 단수라 그랬으니까 눈치챘죠? He, she, it 이렇게 있었어요. 그죠? 그 남자 되게 친절해요. He is kind. He is kind. 3인칭 중에서 단수는 be동사 is를 쓰는 겁니다. He is kind. 그녀는 예뻐요. She죠. She. 그렇죠. 3인칭 단수니까 is를 쓰면 되겠죠. She is pretty. He is, she is. 그렇게 구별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사람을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죠. They're nice. 아우, 걔네들 되게 좋아. 그 사람들 되게 좋은 사람들이에요. They are nice. They are nice. 3인칭 대명사입니다. 근데 they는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죠. 그러니까 뒤에 뭘 썼어요? They are. They are. 좋습니다. 그러면 사물을 가리실 때 한번 해볼까요? 사물, 3인칭 단수입니다. It is huge. It is huge. Huge. 그러면요, 크기가 엄청 큰 걸 얘기를 합니다. 혹은 어마어마한 걸 얘기를 할 때, 그거 엄청난데요? 이렇게 얘기할 때 it를 썼어요. It, 3인칭 단수예요. be동사 is를 쓰는 겁니다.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사물을 가리킬 때도 우리가 인칭 대명사 쓰죠. 아유, 그것들 되게 비싸네요. They, 그렇죠. be동사 복수니까 are 쓰면 되겠죠. They are expensive. They are expensive. 잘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외워볼까요? 인칭 대명사, be동사 같이 외워볼게요. I am, we are, you are, 또 you are, he is, she is, it is, they are. 어렵지 않죠? 보니까 I, 1인칭일 때만 am으로 바뀌는 게 좀 특이하고요. You, 2인칭일 때, 단수일 때도, 너 혼자, 너 하나를 얘기할 때도 you is 그러지 않고 you are 이렇게 바뀐다는 것만 조금 주의하시면 되겠네요. 입버릇처럼 꼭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이제 표가 있어요. 그래서 표를 좀 많이 보시고요. 지금 발음을 하다 보니까 눈치채셨어요? 발음이 좀 줄죠? 줄어요. 무슨 얘기냐? 마지막으로 포인트 6.
인칭 대명사가 주어로 올 때 뒤에 be동사 있죠? 뒤에 be동사 같이 오죠? 같이 올 때는 말을 할 때 주어와 be동사를 뭉쳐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무슨 얘기냐? 여러분, 이 인칭 대명사하고 be동사는 미국 사람들이 이 문장에서도 그렇고 회화에서도 그렇고 너무 많이 말을 하기 때문에요. 굉장히 하나하나 얘기를 잘 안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저 선생님이에요. I am a teacher. 이렇게 잘 표현 안 해요. 맞는 문장인데 보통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고요. 말을 할 때 줄여서 얘기를 합니다. I 인칭 대명사에다가요. 위에 컴마 써주고 am을 살짝 숨겨요. 다음과 같이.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I am 그러면요. 그냥 줄여서 I'm, I'm. 회화할 때도 그렇고 writing, 문장 쓸 때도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합니다. 참고로 알아두세요. We are 줄여서요. We 그렇죠. we로 컴마 그 다음에 are. We are 그렇죠. We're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위에 보시면 위에 그 컴마가 위로 올라가 있죠. 그럼 우리가 apostrophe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그 이름은 중요하지 않고요. 이렇게 변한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이것도 왜 변하느냐? 발음상. 발음상 하나하나 발음하기가 힘드니까 줄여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You are good 이렇게 표현 안 하고요. 줄여서 you're good. You're good. You are right. 너희들이 맞아요. 이런 표현도 줄여서 you're right. You're right. 보세요. He is kind. 이렇게 안 한단 말이야, 주로. 이게 맞는 문장이긴 한데 실용적으로 그냥 쓸 때는 he's kind. He's kind. She is pretty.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She is를 줄이세요. 인칭 대명사, be동사가 나오면 뒤에 be동사를 짜부러뜨려서 <laughs> 안으로 살짝 넣는 겁니다. She is pretty 혹은 she's pretty. She's pretty. 회화에서 많이 들었죠? be동사는 이렇게 줄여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They are nice. 그 사람들 좋은 사람들이에요. 줄이면 they're nice. They're nice. 하나 더요. 어우, 그거 굉장히 엄청나네요. It is huge. 이렇게 표현 안 하고요. 오히려 더 많이 쓰는 표현이 it's huge. It's huge. Apostrophe s로 표현을 합니다. 주의할 거는 인칭 대명사가 주어로 올 때만 이런 표현이 가능한 겁니다. 아시겠죠? The car is red. 그래서 the car 일반 명사에다가 be동사를 숨기는 건 안 해요. 알겠죠? 이건 혼동이 오기 때문에 잘못하면은 복수형처럼 들리죠? The cars. 그래서 이런 표현은 안 씁니다. 혼동하지 마시고요. 항상 인칭 대명사가 주어로 올 때 be동사를 또박또박 하지 않고 apostrophe로 숨겨서 표현한다. 이것까지도 정리를 해 놓으시면 be동사는 완성.